오늘 3월 23일입니다. 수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먼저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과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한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오길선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조인세 장로의 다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의 평소의 평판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고요. 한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다면 평소의 평판이 매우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본문의 내용은 이런 것입니다. 예수님을 체포한 무리들이 이제 드디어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고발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고발을 받은 이 빌라도가 예수님은 죄가 없다고 금방 이야기를 해버립니다. 근데 왜 그렇게 말을 하냐 하면 예수님께서 평소에 어떻게 사시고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발하는 내용이 오히려 거짓말이다 하는 것을 이 빌라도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주고 있는 우리에게 교훈은 평소에 평판이 매우 중요하다 하는 것이죠. 자, 우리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무리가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끌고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발을 합니다. 그 고발하는 내용이 아주 치명적입니다. 이런 고발을 당하면 반드시 사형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세 가지를 말하는데요. 첫 번째, 2절에 보시면 백성을 미혹합니다. 백성을 미혹합니다. 미혹해서 무슨 일을 하냐 하면 두 가지 일을 하는데, 첫 번째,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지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세금은 이렇게 정부를 운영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이 빌라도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유대 땅의 총독으로 와 있습니다. 자기가 하는 굉장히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세금을 거두어서 로마로 보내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을 고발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사람들을 미혹해서 세금을 못 내도록 하고 있습니다. 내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는 것은 빌라도 입장에서는 반드시 처리해야 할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 자기가 왕이 된다는 겁니다. 자칭 왕이라고 합니다. 백성을 미혹해서 세금을 못 내게 하고, 그리고 자칭 왕입니다. 자칭 왕이 되는 것도 문제가 있습니다. 이것은 로마 황제가 임명하지 않은 왕이 된다는 것은 로마 황제에게 반기를 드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세금을 내지 않는 것, 자칭왕, 이 두 가지는 한 가지만 걸려도 아마 극형을 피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유대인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 두 가지 문제를 걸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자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이제 신문을 하는데 참 특이합니다. 뭐냐 하면 빌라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것만 묻습니다. 네가 백성을 미혹했느냐? 혹은 세금을 바치지 못하도록 했느냐? 이건 묻지 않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묻지도 않고 그냥 네가 왕이냐? 이것만 묻는 겁니다. 그러니까 왜 그랬을까? 왜 앞에 두 가지는 묻지 않고 자칭 왕이라고 하는 것만 묻냐 하면 이것은 이 빌라도가 그 당시에 총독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그 당시 굉장히 인기가 많으셨습니다. 총독이 예루살렘에 있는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했습니까? 환영하고 영접했습니까? 그러니까 이 빌라도가 평소에 예수님에 대해서 정보가 없었을 리가 없는 거죠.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아마 정보원을 보내가지고 샅샅이 다 조사를 했을 것입니다. 그걸 모를 리가 하나도 없는 거죠. 전혀 예수님을 몰랐다? 그럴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유대인들이 이 질문, 유대인의 이 예수님에 대한 이 고발이 전혀 타당하지 않다는 것을 빌라도는 이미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평소에 어떤 사역을 하셨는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대답을 하십니다. 내 말이 옳다 대답을 하십니다. 네가 왕이냐? 그랬더니 그래, 나 왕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반드시 처벌해야 될 그런 죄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 4절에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내 말이 옳다. 그래, 내가 왕이다. 라고 대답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빌라도는 대제사장과 무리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보이면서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참 이상하죠? 왜 그랬을까요? 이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께서 평소에 하신 사역에 대해서 빌라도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을 살리시고 백성들에게 먹이시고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자기가 세금을 바치지 않는 것, 가이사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세금을 바치지 말라고 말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자칭 왕이라고 하는 게 이 세상의 왕이 아닌 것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제자들은 이것을 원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샅샅이 빌라도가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왕이다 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빌라도는 내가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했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평소의 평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평소에 어떻게 사느냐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것이 그 사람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자, 그러자 무리가 아주 강하게 반발을 합니다. 반발을 하면서 그가 온 유대와 갈릴리에서부터 백성들을 소동하게 했다. 이것은 유대인의 입장이죠. 다 유대인들이, 원래 유대인들이 서기관들이나 제사장들이나 이런 사람들에게 순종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예수님께 가니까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소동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 말을 듣고 빌라도가 말하기를 이가 갈릴리 사람이냐 그러면서 갈릴리를 관할하는 헤롯에게 이 예수를 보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골치 아프니까요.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거죠. 헤롯에게 예수님을 보냈습니다. 자, 그러자 헤롯이 8절에 보시면 헤롯도 예수님을 보고 굉장히 기뻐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기뻐하냐 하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그가 한번 만나보기를 오래 전부터 기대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적을 행하는 것을 보고자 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이적을 행하시고 기적을 행하시고 하시는 일들이 특별히 갈릴리 지역에서 얼마나 많은 기적을 행하셨습니까? 근데 이 헤롯은 거기에 가볼 수가 없었던 거죠. 관심은 있지만 소문은 들었지만 가볼 수는 없었는데 그 예수님이 자기 앞에 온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관심이 굉장히 좋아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진짜 기적을 행하시는지 안 하시는지를 한번 보자 한 겁니다. 근데 여러 가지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질문을 하는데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냐? 네가 진짜 기적을 행했느냐? 기적을 행할 수 있느냐? 죽은 자를 살려냈느냐? 네가 물 위를 걸었느냐? 물이 포도주가 되게 했느냐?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했느냐? 그 갈릴리 지역에서 행하셨던 그 수많은 기적에 대해서 질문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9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대답을 전혀 하지 않습니다. 왜 하지 않습니까? 예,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그러셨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호기심, 하나님을 믿는 것도 아니고 그냥 호기심으로 물어보는 것, 거기는 대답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기적도 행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기적 한번 보여주시면 예수님께서 무죄로 방면되지 않습니까? 근데 기적을 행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믿지 않고 그저 심심풀이로 물어보고 심심풀이로 기적을 한번 행해봐라, 내가 그러면 한번 믿어줄게 라는 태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단 한 번도 기적을 행하신 적이 없습니다. 믿는 자에게만, 정말 믿는 자에게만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헤롯에게 자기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드러내지 않으니까, 자 보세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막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나쁜 이야기를 합니다. 뭐 여러 가지로 고발을 했겠죠. 그런데 헤롯이 오늘 본문의 결론적으로 보시면 11절에 보시면 예수님을 잠깐 희롱하고 그리고 아주 좋은 옷을 입혀서 빌라도에게 다시 돌려보내버립니다. 자기는 죄를 찾지 못했다는 거죠. 여러분, 헤롯이 왜 예수님에 대해서 몰랐겠습니까? 예수님의 사역이 주된 사역이 갈릴리 지역에 있었기 때문에 헤롯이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빌라도처럼 헤롯도 예수님에게 정보원을 보내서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예수님께서 어떤 기적을 행하시는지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관심도 있어 한번 만나보고 싶었지만 그가 죄인이 아니라는 것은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은 빌라도도 마찬가지고 헤롯도 마찬가지고 평소에 예수님께서 어떤 사역을 하셨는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에게 죄가 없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었던 거죠. 죄가 없다. 이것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함정이지 그에겐 죄가 없다 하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 그것은 평소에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삶 살기를 원하십니다. 산상수훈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 빛과 소금이 어떤 것이냐면 착하게 사는 겁니다. 선하게 사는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 그것은 착하고 선하게 사는 겁니다. 좋은 아버지로 살아가십시오. 좋은 어머니로 살아가시고, 좋은 부모님으로 살아가시고, 좋은 사장님, 좋은 직원으로 살아가시고, 좋은 집사, 좋은 목사로 그렇게 살아가십시다. 그것이 이 세상이 우리 교회를 핍박하지 못하는, 핍박을 한다 하더라도 그 핍박이 먹히지 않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한 삶 살기를 원하십니다. 평소에 선하게 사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이 말씀 가지시고 오늘 하루를 선하고 착하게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3년간 공생애를 사실 때 선하고 착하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 잘 감당하며 사셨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비난을 하고 거짓 고발을 하지만 세상의 심판자들도 재판관들도 예수님 안에서 죄를 찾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들도 그렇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평소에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착하고 선하게 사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